꽃대 올리기 시작했어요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지금 아주 엄청 싱그럽습니다. 비가 며칠 동안 오고 지금 겨우 이제 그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고추도 심고 고구마도 이제 심을까 하고 지금 멀리서도 콩소리가 또 들리네요. 오, 콩이 어디로 날아갔나 안 보였어. 바위솔들이 비를 흠뻑 맞았어요. 근데 여름에는 비를 많이 맞으면 좀 무르는데 이런 비는 단비죠. 보약이지 아주. 비 맞은 바위솔들 보실래요? 이렇게 구슬이 맺힌 것 같죠? 방울방울. 그리고 요즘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내어줍니다. 색상도 너무 예쁘고 반짝반짝하죠? 노지에 있는 애들은 하우스에 있는 애들보다 색깔이 정말 환상적이에요. 얘는 이제서 막 깨어난 에메랄드 자이언트인데 이제 예뻐지고 있네요. 그리고 또 이쪽에는 얘는 솔방울이고요. 또 이 아이는 ODT예요. ODT인데 얘네들은 쌩얼이에요. 이렇게 쌩얼. 얘하고 쌩얼이 있으니 같이 있으니까 더 예쁘죠? 비 맞아서 더 예쁘다. 아, 여기는 노지 바위솔 정원인데 이 돌나물도 막 비 맞고 많이 컸네요. 그리고 얘네들은 거미줄 바위솔인데 아가들 엄청 달았죠.
우와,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자구를 엄청 달았네. 너무 예쁘다. 여기는 뭐 하트 또 아만다 뭐 이런 애들 섞어서 심어놨어요. 그래도 예쁘죠? 이렇게 예쁘네요. 여름인가봐요. 방충망 가르라고 <laughs> 방송하고 다닌다. 여기는 노지 바위솔 정원이에요. 화분에도 심었지만 노지에도 심었거든요. 네. 와, 비 오느라 그런지 색상이 더 선명해지고 와, 예쁘네요. 좀바위솔들도 이렇게 예뻐지고 포천 바위솔들 또 이쪽에는 이렇게 거미줄 까마귀도 놀러오고. 테리야, 테리야, 이리와, 이리와. 테리 어디 갔어?